안녕하세요 여러분, 라입니다. 오늘은 한번 이거 스파클링 레몬이라는 세븐일레븐에서 파는 게 있는데 이거는 맛이 없어요. 그냥 탄산수예요. 탄산음료가 아니라 탄산수예요. 제가 여기에다가 보리차를 따라놨어요. 보리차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보이세요? 보리차를 제가 따라놨죠. 근데 이 스파클링 레몬을 흔들어 볼게요. 근데 이것도, 이것도, 이것도 폭발을 해요. 이것도 스파클링 레몬도. 근데 많이 먹어서 맛이 없어요. 다 실험입니다. 아, 맛없어. 아, 이상해. 다시 한번. 그냥 먹어도 이상한데 뭐 타 먹으면 더 이상해. 많이 남았습니다. 아, 이상해, 이상해. 왜? 음, 아휴, 이상해. 어. 도전 실패. 안녕.